네, 앞서 전해드린 소식과 관련해 광주시 퇴촌면 주민들이 왜 물류단지 반대에 나서고 있는지 현장 인터뷰를 통해 그 사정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용석기잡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이 물류단지 반대 주민 희망 콘서트에 저희가 찾아와 봤는데요.
네.
일단 그 희망 콘서트의 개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시죠.
네. 퇴촌에 물류단지가 들어오는 것을 이 15,000 퇴촌 주민은 전부 반대하고 있습니다.
네.
그 주민들의 반대 의사에 저희들이 단합을 하고 이 물류단지가 왜 퇴촌에 들어오면 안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잘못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저희 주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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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주민 희망 콘서트는 이 지역 정치인들도 상당히 다수가 참여를 했어요. 일단 여기서 신동헌 광주시장의 얘기를 화면으로 함께 보시고 나머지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사실은 물류단지를 기본적으로도 싫어합니다만은 특히 퇴촌은 정말로 물류단지가 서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이 퇴촌 물류단지 반대에 대한 신동헌 광주시장의 생각을 한번 들어봤는데요. 이 물류단지 반대에 대한 지역 정치인들의 역할 어떻게 주민으로서 만족을 하고 계십니까? 어떻습니까?
네, 오늘 저 신 시장님 이렇게 바쁘신 중에 오셔서 정말 반대 입장을 분명히 주민들에게 밝혀주셨고 우리 15,000 퇴촌 주민들은 이를 열렬히 환영합니다.
네. 네.
이 약속이 꼭 지켜줄 수 있도록 시장님 화이팅입니다.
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아울러서 이 물류단지 반대와 관련해서 주민 참여 운동 중에 하나로 현수막 달기 운동도 하고 계세요.
네.
현재 참여율이 어떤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예, 지금 급속도로 가정 현수막 달기 운동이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.
네네.
주민들이 지금 현재 그 실비로 저희들한테 이렇게 요청해서 저희들이 제작을 대행해주는 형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 한 500가정 이상 지금 이제 현수막을 이렇게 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. 네네. 그렇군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외에 앞으로 어떤 활동들을 물류단지 반대를 위해서 계속 해 나가실 건지 좀 궁금합니다.
네, 우리 15,000 그 퇴촌 주민의 그 정말 열렬한 소망, 이 퇴촌 물류단지 반대를 위해서 저희는 지속적으로 반대 서명 운동을 확산해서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그 퇴촌 주민의 단합된 그 생각들을 계속 전달할 예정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